네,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빠킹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리틀 메이지라는 게임입니다. 자, 이 게임은 어, 이번에 인디게임 제가 광고를 맡게 되어서 어, 하게 된 게임이고요. 우선 어떤 게임인지는 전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kay, let's go.
누구도 얼굴을 본 적 없다는 앳된 모습을 한 미지의 마법사. 스킵. 어? 튜토리얼이요? 튜토리얼 그런 거 안 하죠. 뭐야, 하게 됐네? <laughs> 좋아, 함께 가자. 좋아, 함께 가자. 아, 함께 가야 되네, 무조건. 빠킹 드래곤으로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빠킹 드래곤. 뭐야, 방치형이 아닌데 방치가 되어 있네. 어, 가만히 있어도 돈을 벌 수가 있는. 그러니까 뭐 레벨업을 시켜놓으면은 그냥 게임만 켜놓고 있으면 어느 정도 파밍이 가능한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광고가 굉장히 거슬리는데, 아, 이거 광고 안 보는 건 없겠죠? 광고 안 보려면은 뭐 구입하면 되겠지? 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 우선 상단 배너와 전면 광고 제거. 네, 저는 광고는 제거하고 게임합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스테이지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저는 스테이지를 어, 지금 음, 초반 스테이지는 제가 일부러 깼고요. 자, 일 다시 오. 여기가 보스몹이 나오는 곳입니다. 바로 스테이지가 어떤 공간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움직여주면서 고블린들을 피하면서 총을 쏴줘야 돼요. 그리고 이 게임은 컴퓨터로 하는 것보다는 진짜 모바일로 하는 걸 추천합니다. 왜냐면 지금 제가 컴퓨터로 하는데 조금 조작감이 <laughs> 불편한 부분이 있어요. 어! 피해! 이런 거 솔직히 안 맞거든요. 제 피지컬이면. 제가 나락 허리 꺾이는 소리 듣고 맞고, 어? 어이? 그리고 내가 뭐 스네이크부터 뭐 어? 에델바이스 요런 거를 다 보고 막는 사람인데 말이야. 이런 맞을 이유가 없는데 지금 제가 조작이 약간 불편해서 막고 있는 거거든요. 스킬! 자, 일단 우측 하단에 보면은 요게 이십 발인데 이십 발 쏘고 나면은 리로드를 해야 됩니다. 아니, 이러다 죽겠네. S를 누르면, 아, S가 아니라 그 밑에 이제 우측 하단에 왼쪽에 있는 거를 클릭을 하면 요렇게 대시 하는데 어디로 가니? 핫! 아니! 아, 물약 먹기 위해서 맞아줬어. 고블린 녀석스 잡아주시고 도망가고 S! S! 좋았어. 자, 이제 좀 적응됐어요. 형님! 우! 아, 안 맞아. 안 맞았는데 진짜. 아, 억울하네 진짜. 와! 아, 이런 거 맞는 거 너무 억울해. 맞을 이유가 없는데. 여기서 대시 피하고 빵빵빵빵. 그렇지. 뭐야, 클리어 아니야? 웨이브가 하나 더 있어? 아, 저기 오른쪽 하단에 있는 요 고블린 한 마리 때문이구만. 자, 이렇게 해서 스테이지 클리어. 자, 방금 보셨다시피 어, 뭔가 몬스터들이 공격해오는 거를 컨트롤러 피해 나가면서 몬스터들 다 잡고 나면 클리어가 되는 형식의 어, 스테이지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 다시 십 보스전으로 보이는데 한번 보스전 클리어하고 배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스전 let's go! 고블린 장로가 나왔어요. 이번에는. 아까는 고블린 블레이드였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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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로 뭐야? 장로 공격하는 거 보소. 오, 느려. 야야야야야, 나무님, 나무님, 나무님. 저 탄막 슈팅 잘한다고 말씀드렸죠? 다 피합니다. 근데 이거는 어, 솔직히 말해서 뭐라고 해야 될까? 우리 사촌 동생도 안 맞을 것 같은데. 어우, 쉣. 자, 어, 와, 이거 어떻게, 어떻게, 어!
자, 우리 고블린 장로랑 맞다이를 떠도 근데 뭐 별로 데미지가 아프지 않기 때문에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요런 폭탄, 폭탄 피하기 또 스타크래프트 옛날에 use map 때 정말 잘 피했었거든요. 요런 physical This is fucking 아! 좋았어. 아무리 지팡이를 흔들어도 날 한 대도 맞출 수 없다. 한 대도 안 맞고 클리어. 좋았어. 자, 그러면은 한번 스테이지를 확인해봤고 배틀로 넘어가기 전에 어, 우측에 지금 뭐 터치하라고 있는데 한번 눌러볼게요. 아, 스탯을 올릴 수가 있구나. 스테이지를 하나 클리어하거나 혹은 이게 레벨업인지 모르겠는데 공격력이나 이런 거 올릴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공격력을 올리고 그 다음에 뭐 사실 일 스테이지 정도 클리어를 했는데 업그레이드가 안 된다면 진짜 문제가 있는 거겠죠? 아, 이런, 아, 공격 재장전 시간 감소 이 스탯을 늘리는 거구나. 기본 공격 사거리 증가. 너무 짧은 느낌이었어. 자, 요걸로 가고 스킬은 뭔가 배울 수가 없을까? 룬이 없기 때문에 안 되나봐. 자, 배틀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요일 던전 월수 금 일 입장 가능, 룬소저 글램 화목토일 입장 가능. 오늘이 지금 제가 촬영하고 있는 날짜가 일요일이니까 여기로 들어갈게요. 우와, 뭐야 골렘! 와, 개쎄 보임. 아니, 진짜 개쎄네. 아, 형님? 아, 내가 누적된 데미지를 주는 만큼 뭔가를 얻을 수 있는 건가 본데. 와, 골렘 클래스 보소. 옛날에 그 어, 서바이벌 프로젝트라는 게임이 생각이 나네요. 보스의 체력은 안 보이는 것 같으니까 여기서 데미지를 주는 만큼 뭔가를 얻는 건가? 와, 나 방금 어떻게 봤어? 어, 바로 그냥 비싸이로 막아. 다 피해버렸죠? 삼십일. 아, 저게 보스 체력인가? 아, 시간초인가? 시간초네. 아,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양만큼만 얻어가는 건가 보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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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피하고 잘 피했어요. 치즈볼 잘 피했죠? 최근 비에이치씨 핫한 치즈볼과 소떡소떡 갑자기 먹고 싶네? 그렇지. 육 초 남았다. 죽지 않았으면 뭐 잘한 거지? 인정? 아, 인정? 네, 이렇게 해서 룬 같아요. 이거 육, 여섯 개 얻었습니다. 어, 룬을 얻은 것 같은데 그러면 스킬을 배울 수가 있는 거겠죠? 그리고 화염 속성 스킬을 아, 요런 식으로 배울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 화염 스킬을 장착을 하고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이 스테이지인데 어, 나 분명 근데 스킬 배워왔는데 스킬 장착한 거 어디 갔니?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스킬 한번 써볼까? 아, 야, 움직여! 제대로 움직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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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어! 와, 개구대기. 와, 뭐냐? 와, 개찐따 같네. 와, 뭐냐? 와, 개구대기야. 뭔가 좀, 어? 스킬 생긴 거는 멋있게 생겨가지고 이 뎀밖에 못 주는 구더기 스킬입니다. 뭐 그래도 없는 거보다 낫겠지. 자, 이 다시 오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 다시 오면은 이제 아무래도 또 중간 보스인 것 같은데, 자, 마법 키 설정도 했겠다. 보면은 체력바 아래에 저렇게 파란색 수정이 생기죠. 저게 두 칸이 채워져야 요렇게 어, fireball을 쏠 수가 있습니다. 잡몹부터 처리한다. 원래 대장을 처리하면 적장을 물리치면 게임이 끝나긴 하지만 보통 전장에선 적장을 해치우는 게 좋긴 하지만 이런 게임은 달라요. 게임에서는 잡몹부터 처리해. 잡몹이 더 무서워. 다크소울 봐봐. 어? 다크소울에서 가장 무서운 게 잡몹이야. Fireball! 치명타 데미지가 올라가다 보니까 좀 더 강해진 건 기분 탓이겠죠? 일이 그냥 약간 좀 더 임팩트 있게 뜬 느낌밖에 없는데? 잡아내면서 그렇지!
보스 잡았다. 자, 이제 잡몹 두 마리만 처리해주면은 이번 이 다시 오 클리어! 완벽해. 별도 세 개 받았어. 자, 이제 이 다시 십에 들어가 보기 전에 일단 보상받길 제가 하나도 안 했던 것 같아서, 자, 보상받고 그 다음에 다양한 스킬을 좀 사용해보고 싶기 때문에 보유룬이 여섯 개라서 빙결 속성 하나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빙결 속성 하나, 진격 속성 하나, 요렇게 볼트 세 개 배우고 요 세 개 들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 일단은 어, 왜 스킬이 하나밖에 없는 것이지? 아, 장착을 안, 안 하고 왔다. 아, 뭐해! 자, 여기 장착해주고 전격에서 요것도 광고 보고 장착. 어잉? 프리셋 일 말고 이. 응? 확인 눌렀는데? 아, 여기에다가 오케이, 삼 번 슬롯 오픈하자. 자, 삼 번 슬롯 확장했습니다. 자, 이거 세 개 들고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 다시 십 let's go! 자, 가자. 자, 이 다시 십 보스 어떤 보스일지 궁금한데요. 어, 일단은 근데 이 게임이 이 스테이지부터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일단 난이도가 어려워져. 솔직히 일 스테이지는 너무 쉬웠어. 다른 업그레이드된 스킬들을 사용해봐야 될 것 같아. 아! 이거 왜 이렇게 세 보여? 약해 보인다고? 네가 너무 세 보이는 거야, 임마. 와, 칼 던지네? 아, 근데 이 스테이지부터 상당히 어려워져가지고 어, 좀 재밌네요, 진짜. 이 스테이지부터 진짜 진가를 발휘하는 것 같아, 이 게임은. 재밌어요. 여기부터 재밌다. 어, 근데 확실히 이게 난이도가 점점 올라가지고 나중에 가서는 템빨 아니면은 컨트롤 완전 좋은 거 아니면 못 깨겠는데요? 칼, 어, 칼, 칼. 오, 피하고 라이트닝.
Nope.
어디다 쏘니?
Nope.
아, 빙결 어디다 쏘니? 여기 파이어. 아, mana가 없어. 요거는 요 블랙메이지 때 피하는 방식을 알고 있었는데 이걸 맞았네요. 라이트닝! 약간 속성별 약점도 있을까? 마지막은 멋있게 끝낼 거야, 나는. 나 무조건, 오, 예, 멋있게 죽겠다, 야. 간다, 간다. 냉기의 정령이여, 나에게 힘을 주소서. Ice Arrow! 아, 개멋있어. <laughs> 깔끔하게 클리어. 자, 이렇게 해서 리틀 메이지라는 게임을 한번 해봤는데요. 어, 이 게임은 가면 갈수록 손맛도 있고, 특히나 모바일 게임으로, 제가 지금 피씨로 조작하고 있어서 좀 어려웠는데 모바일 게임으로 본인의 실력을 백 퍼센트 피지컬을 발휘하면서 하면은 본인의 한계가 어느 정도일지까지 어, 알아볼 수 있는 어, 그런 탄막류의 아무튼 그런 게임입니다. 재밌는 게임이에요. 어, 다운로드해서 플레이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